안녕하세요. 동네방네 뉴스의 윤정원입니다. 네, 오늘은 해병대 관련 소식입니다. 해병대가 헬기 운항을 전면 금지했습니다. 해병대는 이번 추락사고와 관련해 헬기 운항을 전면 금지했고, 조사 결과 후 운항 재개 여부를 판단하기로 했습니다. 앞서 17일 오후 4시 46분쯤 포항 비행장 활주로에서 정비 후 시험 비행 중이던 마린온 한 대가 지상 약 10m 상공에서 추락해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로 승무원 6명 중 5명이 숨졌고 1명은 부상을 입었습니다. 마린온 추락사고로 숨진 장병은 정조종사 김모 중령, 부조종사 노모 소령, 정비사 김모 중사, 승무원 김모 하사와 박모 상병 등 5명입니다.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후송된 정비사 김모 상사는 의식을 되찾았습니다. 병원 측은 김 상사는 병원 도착 당시 안면부와 양쪽 무릎 등의 찰과상이 심했다면서 현재 절대 안정을 위해 인공호흡기를 달고 수면을 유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사고 원인에 대해서는 조종사의 조종 미숙과 기체 결함 등 다양한 가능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해병대 관계자는 조사위가 사고 원인을 규명하기까지는 시간이 꽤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해병대 등 관계기관은 이번 사고로 순직한 장병들의 유족들과 영결식 절차 등을 논의 중인 가운데 19일 해병대장으로 엄수될 예정입니다. 영결식은 공개로 진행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지금까지 동네방네 뉴스의 윤정원이었습니다.